오늘은 한국에서 커트러리 세트로 정말 유명한 사브르에 왔어요. 지난달에 나이프를 샀었는데 식사할 때마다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베이글집에서 사용한 이 아기자기한 식기류도 다 사브르 제품이랍니다. 한국에서는 구매할 수 없는 다양한 디자인의 커트러리들이 있어요. 포크 크기는 두 가지였는데 식사용 포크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먹다가 목에 찔 것 같은 느낌? 정말 유명한 버터나이프도 디자인이 정말 많았어요. 물론 베이직한 디자인의 기본 커트러리도 있었답니다. 이공이삼 버전 가격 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지해서 보세요. 저는 십삼 유로씩 주고 미니 스푼과 포크를 샀습니다. 이걸로 마늘볶음밥도 먹고 아침으로 시리얼도 부셔주고 요거트도 행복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 한국 사브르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구매 가능하니 모두 모두 행복한 식사, 간식 시간 되세요.